아, 끼끼끼. 와, 좆대 뻔했다. 와, 이, 와, 자차 누나인데, 와, 좆대 뻔했네. 아까 내 맞은편에 그 차 있었는데 그 블랙박스로 신고 안 했겠지? 그 충격 감지, 감지 녹화한 것 같던데. 그래서 그러다가 그 보여드린 것 같은데 올라오면 진짜 큰일 난대. 그, 그, 어? 조심해.
어, 형님, 근데 저희 아키나 블랙리스트 동호회 규정상 그런 행위는 어, 저희 동호회 이미지를 실추시키는 행위라 영구 제명 대상이에요, 형님.
아, 걔한다 그 뭐 영구 제명 당하면은 클럽 디씨로 가면 되지. 뭐 근데 좀 멋졌나? 어땠는데? 좀 까리했지 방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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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아이씨. 어, 어, 선배, 근데 이거 세차도형이 형님들이 보시면 극대노 지겠네요, 형님. 차가 이게 뭐예요, 이거 팔십팔까지 떠온 것도 아니고 개판 오 분 전인데요, 형님. 타이어도 이거 중고 타이어지 가야겠어요, 이거. 뭐, 내 투스카니도 이런 타이어는 안 꽂아놨다, 이거. 차이 책 같은 거 뭐예요, 이거, 형님. 이상한 거 다 가져왔네, 이거.
야, 이 새끼야, 니 말을 왜 그래, 임마. 니 그때 기름 없다 해가지고 형이 쏘카 기름 넣는 카드로 기름 넣어줬잖아, 임마. 근데 그 병신 같은 양카는 뭐냐, 임마. 그 이번에 가져온 거? 양카라니, 이 사람아. 말 조심해, 이 새끼야. 내 이거 크루즈 디젤 수동인데 오늘 안 그래도 흑백이 맵 잡아가지고 직발에서는 삼이공 디 따라잡는다.
어, 그래봤자 양카지. 어휴, 병신 새끼.
형님, 그러면 제 아반떼 엠디도 양칸가요?
야야야, 그 됐고, 내 이번에 그 보험 칠고 알아냈거든. 그, 그 없던 피피에프랑 없던 유니막도 그 보증서 만들어준다더라.
어, 형, 미수선 처리 달달하겠다.
어, 끼기기기.
야, 임마, 지금 보험사기 조사기간이야.
이 백대영 이은사고 기원!
어.